민족의 자주독립을 외쳤던 삼일운동이 올해로 백 주년을 맞았습니다. 한국교회는 이를 기념하는 예배를 드리고 대회를 열어 믿음의 선조들의 정신을 본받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삼일운동이 종교 간 연대로 진행된 만큼 한국교회는 삼일절 당일 교계 단체들의 연합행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기총은 이 행사에 참여하지 않고 별도의 움직임을 보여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관련 내용을 취재했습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일본교회 지도자들이 과거사 문제에 대한 사죄문을 발표했습니다.
오늘 GOODTV 특별기획에선 민족의 자주독립을 염원하는 목소리가 뜨거웠던 경기도 화성시를 찾아 백 년 전 선조들의 발자취를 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제이 차 정상회담이 결렬됐습니다. 관련 내용을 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위클리 뉴스입니다. 한 주간의 뉴스를 종합해드립니다. 우리 민족의 자주독립을 외쳤던 삼일운동이 일어난 지 올해로 백 년이 지났습니다. 굿티비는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한국교회의 움직임과 일본교회의 사죄 모습, 그리고 삼일운동이 치열하게 전개됐던 지역을 탐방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 한국교회가 연합으로 준비한 감사예배와 기념대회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한혜인 기자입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만세!
삼일운동 백 주년을 기념하는 삼일절 당일 서울시청과 서울광장 일대에서 대한독립 만세 소리가 힘차게 울려 퍼졌습니다. 삼일운동 백 년 한국교회 기념대회에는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합동 등 주요 교단 교단장과 지도자를 비롯해 주최 측 추산 이만여 명의 성도들이 참석했습니다. 기념대회에서 말씀을 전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오늘날 한국교회가 진리와 자유를 외쳤던 선조들의 삼일 정신을 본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될 때까지 우리는 삼십육 년 동안 식민 통치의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모든 국민은 해방을 간절히 소원했고 백 년 전 오늘 우리 기독교가 중심이 되어 전국 방방곡곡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기념대회 참석자들은 한 목소리로 한국교회의 연합과 신앙 계승, 나라와 민족, 다음 세대의 영적 성숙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또 삼일운동 백 년 한국교회 선언문을 낭독하고 선조들의 목숨 바친 희생으로 얻은 우리나라의 독립과 자유, 평화를 지켜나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한국교회 총연합도 이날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예배를 드리고 한국교회의 연합을 다짐했습니다. 교회협과 한교총은 그동안 각자의 기념예배를 준비했으나 백 년 전 선조들이 나라의 독립을 위해 하나가 됐던 정신을 이어받아 삼일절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 참석자들은 삼일 정신이 지향했던 정의와 평화, 민주의 가치를 우리 사회에 실현하기 위해 교회가 섬김과 헌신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기독교가 애국적인 신앙, 신앙적 애국의 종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애국적 신앙인이며 또 신앙적 애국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주일이 한국 기독교를 다시 살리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한국교회는 나라의 독립을 위해 하나가 됐습니다. 한국교회를 향한 자성의 목소리가 교계 안팎으로 높아지고 있는 지금 백 년 전 신앙선조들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점은 무엇인지 다시금 돌아보게 합니다. GOODTV 뉴스 한혜인입니다.
삼일운동이 종교 간 연합정신으로 이어진 만큼 한국교회는 당초 교계 단체들이 함께 어우러진 범국민대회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기총과 한교연 등 일부 연합기관이 참여하지 않아 아쉬움을 자아냈는데요. 한기총은 삼일절 당일 한국교회 기념대회에 참여하지 않고 서울역 인근에서 별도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오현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초의 종교 간 연대 활동으로 기록된 삼일운동. 종교와 이념을 떠나 국민 모두가 하나 됐던 역사로 알려져 오고 있어 그 정신을 계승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한국교회는 삼일운동이 백 주년을 맞는 올해 대대적인 연합 행사로 하나됨을 강조하겠다는 입장을 수개월 전부터 피력해왔습니다. 하지만 당초 예정돼 있던 범국민대회는 한기총과 한교연 등 일부 기관이 불참키로 하면서 한국교회 연합에 이상기류를 보였습니다. 결국 한교연은 국회 포럼으로 삼일절 행사를 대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고 한기총은 새문안로 일대에서 별도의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이유는 정부와 교계가 삼일운동의 역사를 부정하고 있어 참여할 수 없다는 주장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거룩한 삼일절을 통하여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하기 위해서 광화문에서 발광을 떠올리는 것입니다. 교회 중에 일부 목사들이 정부의 범죄적 선동에 넘어가서 문재인을 찬미하는 찬미 집회를 시청에서 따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기총은 전광훈 대표회장이 소속된 청교도 영성훈련원을 앞세워 문재인 대통령의 탄핵을 삼일운동 기념행사의 주된 내용으로 삼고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전 목사는 앞서 한기총 임원회에서도 대한민국의 건국과 삼일운동을 왜곡하는 정부의 행태는 범죄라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또 큰 나라가 작은 나라를 침략하지 않아야 한다는 민족 자결주의를 당시 일제의 탄압을 받았던 상황에 적용하기 위한 외침이 삼일운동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일으킨 중심엔 이승만 전 대통령이 있었다고 내세웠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을 따라 대통령에 당선된 사람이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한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대통령은 탄핵이야. 공부도 안 한 녀석들이 오늘도 전국에서 여러 곳에서 삼일 독립운동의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일 독립운동은 이승만이가 일으킨 것입니다.
이날 서울 광화문 광장과 시청 일대에 수많은 단체와 종교계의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삼일운동 백 주년이란 큰 역사적 사건에도 한국교회의 좀처럼 하나 되지 못하는 현실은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오현근입니다.
일본교회 지도자들이 한국교회를 방문해 과거사 문제에 대한 사죄문을 발표했습니다. 스무 명으로 구성된 일본교회 관계자들은 일본 정부의 공식적인 사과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여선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これに対する朝鮮総督府の対応は悪悪逆非道なものでありまして、この運動に関わった多くの人が殺されたり、切りつけられたり、また火をつけて家を焼かれたりしました。とても大きな罪を犯したわけです。どうぞ日本が犯した罪を許してください。
한일 친선협회 회장 오야마 레이지 목사가 사죄문을 발표합니다. 올해 구십이 세 노장인 오야마 레이지 목사는 함께 온 이십여 명의 일본 교회 지도자들과 함께 머리 숙여 사죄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들의 방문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천십사 년엔 위안부 피해자들의 수요 집회에 참석해 사죄했고, 이천십오 년 팔월 광복 칠십 년을 맞는 해엔 서울광장에서 공개적으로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또 이란 친선 선교협력회 회장인 요시다 코조 목사를 한국에 파송해 사죄와 화해 사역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야마 레이지 목사는 이날 일본 정부의 공식적인 사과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ですから、どんなに私どもが熱心に礼拝を捧げても、アジアの人々、特に隣国の人々に謝罪がなされなければ、主である神様はそんな礼拝を受け入れてくださらないということをそこで示されたんです。で、こうしてアジアの人々への謝罪運動を始めたわけです。
일본인들의 진심 어린 사과에 한국교회 관계자들은 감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국교회와 일본교회의 화해와 협력을 통해 첨예한 관계들이 회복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 일본교회의 사죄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아베 신조 총리를 비롯한 일본 지도자들은 책임 있는 행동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날 예배에 참석한 이들은 일본의 명확한 사과를 통해 묶여있는 한일 관계가 평화적인 방법으로 회복되길 한마음으로 기원했습니다. GOODTV 뉴스 여선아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을 기점으로 나라를 되찾기 위한 민중의 목소리가 전국에 울려 퍼졌습니다. 경기도 화성 일대도 만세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난 지역으로 꼽히는데요. 일본군의 무차별적인 민간인 학살이 자행된 곳이기도 합니다. 가슴 아픈 역사의 현장, 당시 선조들의 발자취를 한혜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목 놓아 외쳤던 삼일운동의 흔적과 온전히 사과받지 못한 학살 사건의 아픈 역사가 남아있는 이곳 경기 화성시 향남읍 제암리 학살 현장은 천구백팔십이 년 사적 이백구십구 호로 지정됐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화성 지역의 삼일운동이 거세지자 일본은 군대를 동원해 마을을 돌아다니며 무차별적으로 방화, 폭력, 살상, 고문 등을 자행하며 주민들을 진압했습니다. 이 가운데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오일 화성 제암교회에서 일어난 제암리 학살 사건은 일제가 가장 잔인하게 민간인을 탄압했던 사건으로 꼽힙니다. 사건을 세계에 알린 캐나다 스코필드 선교사에 따르면 일본군은 십오 세 이상의 남자를 제암교회로 모이게 한 후 문을 잠그고 주민들에게 무차별적인 총격을 가했습니다. 교회 예배당에는 불을 질렀습니다. 스물세 명의 무고한 희생자들은 사건이 발생된 지 수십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이 년 제암교회 뒤편 합동 순국묘에 안장됐고 불에 탄 제암교회 터에는 삼일운동 순국 기념탑이 세워졌습니다. 현재 제암교회는 그 옆 부지에 예배당을 세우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렇게 용감하셨을까? 매맞고 옥에 갇히고 죽임당할 거 뻔히 알면서도 나는 희생된다 할지라도 후손들에게만은 이 아픔을 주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일사각오로 나섰던 분.
일제의 학살은 제암리뿐만 아니라 고주리, 수촌리 등 화성 전역에서 자행됐고 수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수촌교회도 일본군의 만행에 전소됐다가 천구백이십이 년 아펜젤러 선교사의 도움으로 복원됐습니다. 하지만 학살 사건을 주도한 아리타 도시오 중위는 군사재판에 회부됐음에도 결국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학살에 대한 처벌 규정이 마련되지 않았다는 것이 일본 측이 주장하는 무죄 선고 사유입니다. 현재 제암리에는 일흔 가구 삼백여 명의 주민이 살고 있으며 삼일운동 희생자 직계 유가족은 여섯 가구입니다. 일본 정부는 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 공식적인 사과를 피하고 있어 선조들과 후손들의 역사적 상처와 눈물은 아직까지 씻겨지지 못했습니다. GOODTV 뉴스 한혜인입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제이 차 정상회담이 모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양국 정상은 예정됐던 업무 오찬과 공동선언문 서명식을 취소하고 회담을 마쳤는데요. 관련 내용을 홍희연 앵커가 정리해드립니다.
전 세계가 기대했던 이른바 하노이 선언은 결국 발표되지 못했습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회담 둘째 날인 이월 이십팔일 오전 회담을 진행한 뒤 예정됐던 업무 오찬과 선언문 공동 서명식을 취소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곧바로 숙소인 메리어트 호텔로 자리를 옮겨 기자회견을 열고 합의를 이루진 못했지만 많은 진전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기자회견에 따르면 북한은 제재 완화를 먼저 진행할 것을 요구했고 미국은 완전하고 불가역적인 비핵화를 먼저 이루길 요구하면서 합의를 도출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양국 정상의 회담 중단은 수십 년간 이어진 전 세계 정상 간 회담의 성공 사례를 깨는 돌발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정상회담은 사전 실무회담에서 결정된 사항을 최종 정리하고 합의문에 서명하는 형식으로 이어져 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자리를 박차고 나올 만큼 부정적인 결과가 나온 게 아니라며 일 차 회담보다 진전된 대화를 나눈 만큼 앞으로도 합의점을 향해 다가갈 수 있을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 함께 참석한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도 앞으로 실무 협의가 이어질 거란 점을 언급하며 북미 간 협상이 완전히 종결된 것은 아니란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만 이 같은 발언은 외교적 수사가 포함된 언급이란 분석이 나오면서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가져올 북미 동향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한다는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홍우연입니다.
굿티비가 발행하는 종합주간지 위클리 굿뉴스의 주요 소식을 김민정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주 주요 뉴스 브리핑입니다. 육체 노동이 가능한 나이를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로 연장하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사회 각계에서 관련 논의들이 활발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날씨가 풀리면서 미세먼지 피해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시행하고 있는 미세먼지 특별법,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집값과 전셋값이 하락하면서 세입자가 보증금을 제때 돌려받지 못하는 역전세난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주택 세입자들의 불안감이 가중됨에 따라 시급한 대책 마련이 요구됩니다. 올해는 호주 선교사가 한국에 파송된 지 백삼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건너와 복음의 씨앗을 뿌렸던 최초의 호주 선교사 조셉 데이비스를 소개합니다.
대법원이 육체노동 가동연한을 만 육십 세에서 만 육십오 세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백 세 시대로 접어든 만큼 당연한 판결이란 반응이 대부분인데요. 삼십 년 만의 변화인 만큼 법정 정년에 대한 판단을 비롯해 보험과 연금 산정 등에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선 정년을 연장하는 문제는 충분한 사회적 공감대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기업의 지불 능력과 임금 체계 개편, 사회보험제도의 변화 등을 두루 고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손해보험업계의 경우 보험회사와 가입자의 부담이 늘어날 수 있다는 입장인데요. 장기적으로는 이를 감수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추위가 한풀 꺾이면서 미세먼지의 공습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피해 규모가 커짐에 따라 정부는 미세먼지 농도가 심각한 수준일 경우 지자체가 저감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하는 특별법을 지난달부터 시행하고 있는데요. 서울시에서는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되면 오래된 경유차 등 오 등급 차량의 운행이 제한됩니다. 이 밖에 시도별로 교육시설의 휴업이나 수업 단축, 취약계층 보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올봄엔 황사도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여 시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특별법 시행이 얼마만큼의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십구 세기 말 한국에 복음을 전한 푸른 눈의 선교사들. 이 가운데 이름이 잘 알려지지 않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호주에서 파송한 일 호 선교사 조셉 데이비스가 그 주인공입니다. 데이비스 선교사는 한국에 선교사를 보내달라는 소식지를 우연히 접하고 천팔백팔십구 년 지구 반대편을 건너왔습니다. 하지만 전도 여행 중 풍토병에 걸려 한국에 온 지 육 개월 만에 안타까운 죽음을 맞았습니다. 데이비스 선교사의 죽음을 계기로 호주교회는 한국 선교를 본격화했고 지금까지 백삼십 년 동안 백이십칠 명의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복음을 위해 기꺼이 헌신한 선교사들의 고귀한 희생을 한국교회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백 년 전 오늘 대한민국은 민족의 자주와 독립을 위해 한마음으로 만세를 외쳤습니다. 죽음을 불사하고 나라를 지켜낸 이들을 기억하면서 백 년의 역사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북미 정상회담 이후 한반도 정세에 쏟아지는 관심이 뜨거운데요. 한반도 평화를 향한 행보도 희망의 걸음을 계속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의 딸 버니스 킹 목사가 우리나라를 찾아 한반도의 평화를 기원했습니다.
제삼 세계 christian 리더 양성을 위한 한국교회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주간 분야별 주요 뉴스를 오현근 기자와 한혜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한국을 방문해 일정을 소화 중인 미국의 인권운동가 버니스 킹 목사가 첫 방한 일정으로 기도원과 파주 평화공원 일대를 방문했습니다. 버니스 킹 목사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지성전 연합예배가 진행된 오산리 최자실 금식기도원을 찾아 짧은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원로 목사가 조용한 기도의 자리로 삼았던 공간에서 한 시간 사십여 분 동안 개인적인 기도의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이어 디엠지 일대를 방문한 킹 목사는 갈등이 없는 세상은 없다며 비폭력이야말로 어떻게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지 가르쳐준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이 바로 보이는 도라 전망대에선 분단된 한반도의 현실을 실감하는 듯 많은 질문을 하며 큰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킹 목사는 안전하고 평화로운 한반도를 위해 기도해달란 유엔사 맥셰인 소령의 당부에 공감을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의 신앙을 바탕으로 한국교회 개혁에 힘써온 사단법인 국제기독교이단 대책협의회가 열 번째 신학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세미나는 바른 신학, 바른 교리를 주제로 이단들의 주장을 반박하며 성도들이 알기 쉽도록 설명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협의회 임준식 대표회장은 세상에선 실패할 수도 성공할 수도 있지만 믿음은 결코 실패해선 안 된다며 진리의 재발견이 되는 순간 개혁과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에 대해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세미나엔 뉴스타트 센터의 이상구 박사와 영남신학대학교 최태영 교수, 임준식 대표회장이 발제자로 나섰습니다. 특히 이상구 박사는 안식교 활동을 했었던 만큼 안식일 교회의 이단성을 집중 조명하며 성경적으로 교리의 잘못된 부분을 풀어나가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GOODTV 뉴스 오현근입니다.
제삼 세계 christian 리더 양성을 위한 한국교회의 헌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독교 대학인 백석대학교 이천십구 학년도 입학식에서는 인도와 탄자니아 등 열한 개국 학생들이 국내 교회의 후원을 받아 전액 장학생으로 입학했습니다. 열한 개국 열다섯 명의 학생들이 우리나라의 학문을 경험하게 된 건 한국교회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후원교회들은 제삼 세계 christian 리더를 양성하고 나아가 세계 선교에도 헌신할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이 사업에 적극 동참했습니다. 앞으로 사 년간 교육사역을 담당할 백석대학교도 기쁜 마음으로 제삼 세계 학생들을 맞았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제삼 세계 사업을 추진한 백석대학교는 앞으로도 교육을 통한 세계 선교 사역에 헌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대안적 목회를 제시하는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강의를 맡은 기독교 학교교육연구소 박상진 소장은 한국교회 위기 유발 요인을 분석한 결과 일, 이, 삼 위 모두 부모 요인이 꼽혔다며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선 교회 교육과 함께 가정에서도 신앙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박 소장은 먼저 전체 목회가 다음 세대 지향적 목회가 돼야 한다며 장년 성도 교구를 자녀의 나이에 맞게 편성하고 부모들의 신앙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교구와 교회 학교가 교제의 시간을 갖고 다음 세대 신앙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협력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GOODTV 뉴스 한혜인입니다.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 교회 기자들이 취재한 전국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전남 영광 법성교회가 한국 기독교 순교사적지 오 호로 지정된 데 대해 지역교회들이 감사 예배를 드리고 이를 기념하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법성교회는 육이오 당시 북한군으로부터 많은 피해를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배 설교를 전한 이승희 목사는 믿음의 선배들의 함성을 기억하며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가도록 노력하자고 말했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광주 동지방회 제오십오 회 정기지방회에서 김용문 신임 회장이 선출됐습니다. 김용문 신임 회장은 서로 화목하라는 말씀에 따라 모든 교회가 서로 연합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방회는 이 밖에도 각 기관 보고를 비롯한 안건들을 처리했습니다. 예장 백석대신총회 부흥사회 제삼십팔 대 대표회장에 이규철 목사가 선임됐습니다. 이규철 신임 대표회장은 진실하고 순수한 포용력 있는 부흥사가 되도록 노력하며 발전하는 부흥사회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감사예배에선 다섯 명의 부흥사들이 자랑스런 부흥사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십일 일간 전국교회가 함께 기도하는 다니엘 기도회의 협력교회 협약식이 호남권 지역에서 이어졌습니다. 오륜교회 김은호 목사는 협약식에서 영적 회복을 위해 많은 교회들이 기도회에 참여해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니엘 기도회는 전국을 다섯 권역으로 나눠 계속해서 협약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광주 바이블 칼리지 학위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올해로 십이 회를 맞은 학위 수여식에선 여섯 명의 신학생들이 학업을 마치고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바이블 칼리지 이환수 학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전하고 좁은 길로 향하는 진정한 주의 종이 되길 바란다고 졸업생들을 격려했습니다.
한 주간 해외 주요 뉴스를 정리해드립니다. 아이티에서 정치적인 불안 상태로 현지 선교사들이 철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아이티에선 극심한 인플레이션과 수십억 달러 규모의 베네수엘라 석유 프로젝트 횡령을 정부가 처리하지 못한 것에 대해 조베넬 모이즈 대통령의 사임을 촉구하는 폭력 시위가 일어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부 선교단체들은 인도주의적 지원을 위해 아이티로 향할 계획이었으나 폭력 사태로 인해 계획이 중단됐습니다.
경기도 수원시가 한 재미교포의 제보를 받아 미국 뉴저지주의 공공건물에 훼손된 채 방치된 태극기를 새 태극기로 교체했습니다. 수원시 대표 에스엔에스에 한 재미교포가 해당 사실을 사진과 함께 제보했는데 수원시는 뉴저지주 저지시티에 태극기를 게양한 민간단체를 수소문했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에 수원시는 주 뉴욕 총영사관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주 뉴욕 총영사관은 저지시티의 윤여태 한국계 시의원을 통해 훼손된 태극기를 새 태극기로 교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영국 웨일즈의 여학생들이 성중립 화장실에 대한 불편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영국 christian 투데이에 따르면 성중립 화장실을 사용하는 몇몇 여학생들이 성추행을 경험했고 특히 월경 기간 중 고충을 겪었다고 전했습니다. 영국 당국의 공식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팔 세 이상 청소년들은 남녀 성별이 구분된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일부 지역에선 남녀 성별이 구분된 화장실을 성중립 화장실로 대체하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독일 옛 동독 지역에 거주하는 난민들이 서독 지역보다 증오범죄에 노출될 가능성이 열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독일의 유럽경제연구센터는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 사이 발생한 만 천오십오 건의 증오범죄 사건을 연구한 결과 증오범죄 발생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은 모두 옛 동독 지역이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옛 서독 지역의 행정구역에선 증오범죄가 한 건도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연구진은 증오범죄 발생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난민의 수가 아닌 이민자와의 접촉 경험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GOODTV 위클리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